네, 안녕하세요. 얌마애비입니다. 오늘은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 요즘 가장 많이 듣는 주제가 아닐까 하는데, 동일임금이라는 말이 있죠. 그 주제를 가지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남자들하고 동일임금을 받고 싶어하는 여자들이 많다고 하죠. 지금은 남자 여자의 차이를 인정하는 것보다 평등을 더 요구하는 세상이 됐어요. 가정에서도 그렇고 회사에서도, 심지어 직장에서조차 남자 여자 평등을 강조하죠. 나도 근데 남녀가 동등한 입장이라고 생각은 해요. 다 똑같은 대한민국 국민이고 당연히 인권도 평등한 인권이고 인격적인 존중도 받아야 하는 게 맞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죠. 근데 갈수록 이게 좀 심해져요. 젠더 갈등이라는 게 여러 가지 그들이 주장하는 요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동일임금을 요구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연봉이라는 건 본인의 노동력을 직장에 제공하고 그 대가로 직장에서 측정한 합당한 금전적인 보상을 받는 거죠. 대부분 근데 직장인들은 연봉만으로 생활을 하기가 어렵고 더 이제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들을 해요. 가령 이제 부수입을 벌기 위해서 잔업을 한다거나 야근, 또 이제 당직, 특근 등의 일과 시간에 추가 노동이 있죠. 그리고 월차, 연차 등의 휴일을 포기하고 금전으로 환원받는 수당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것 외에도 투잡을 한다거나 직장 생활을 하고 퇴근 후에 이제 다른 아르바이트라던가 광고를 이용한 부업들도 요즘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연봉 외에 또 금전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처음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당연히 이제 내 월급과 다른 사람의 월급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궁금할 수 있죠. 나도 그랬어. 나도 처음 입사했을 때, 나랑 같이 입사한 다른 동기들 나보다 많이 받나? 나보다 적게 받는 사람도 있나? 이런 거 궁금해서 서로 이제 물어보기도 하고. 근데 나보다 더 많이 받는 사람이 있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이유가 뭘까? 얘는 뭘 해서 이렇게 나보다 더 많이 월급을 받을까 하는 생각을 하기보다 그냥 나랑 월급이 차이가 난다 라는 그 자체에 시기를 하고 화를 내는 사람들이 있죠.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냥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같은 성별끼리도 그런데 다른 성별의 동기끼리는 또 그게 더 많이 억울하게 느껴지나 봐요. 난 그거 느껴본 적이 없어서 그건 모르겠는데, 그런 부분에서 점점 이제 생각이 커지고 결국에는 차별받고 있다는 결과에 도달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큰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넌 남자고 난 여자니까 차별을 받아서 월급에 차이가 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이 논점은 점점 커져요. 원래 사람이 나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그게 점점 커지잖아. 그래서 직장에 고위직들을 봐라. 대부분이 남자 아니냐. 여성들은 거대한 유리천장 때문에 직장에서 내가 정말 아무리 능력이 있고 일을 잘해도 승진을 하는 게 어렵다. 이렇게까지 얘기가 진행이 되는 거죠. 더 나아가서 남자들 때문에 여자들의 인권이 억압받고 무시당한다는, 이게 일종의 피해의식 같아요. 그런 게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회사에는요, 인사고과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웬만한 회사에는 다 있는 거죠. 직장 생활에 대한 평가와 업무 능력에 대한 평가 같은 거를 하는 건데, 가끔 이제 신입사원들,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많이 안 해본 사람들은 윗사람들이 자기한테 아무 신경도 안 쓰고 있을 거라고 착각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정말 매우 어리석은 생각이죠. 요즘은 또 그런 관리들을 잘 하잖아요. 당장 이제 예를 들어서 A라는 직원의 저번 달 근무 시간이 몇 시간이나 되는지, 지각은 몇 번 했는지, 잔업이나 야근은 몇 번을 했는지, 그런 게 다 수치로 기록이 돼요. 한눈에 비교가 되겠죠, 다른 사람들하고. 남자 직원들이 여자 직원들보다 평균적으로 근무 시간도 많고 월차, 연차 수당도 더 많이 받아가요. 참고로 월차, 연차 수당이 많다는 거는 그 권리를 포기하고 회사에 출근을 해서 근무를 했다는 뜻이죠. 그럼 당연히 인사고과에서도 플러스 요인이 돼요. 아무튼 남자 직원들이 여자 직원들보다 회사 경영자의 입장에서 더 많이 도움이 되는 거죠. 윗사람들도 당연히 이런 판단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승진도 남자 직원들이 높은 확률로 더 많이 하게 되는 거고, 연봉도 많이 책정이 되는 거지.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정말 당연한 거예요. 회사는 뭐 땅 파서 직원들 월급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하는 만큼 주는 거예요. 이런 기본적인 것들조차 남녀 차별이라고 항의하는 그 대가리들이 더 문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왜 이게 젠더 갈등으로 번져야 하는 거지? 지금 대한민국이 좀 이상하죠.
보면은 근데 항상 이런 얘기들을 먼저 꺼내고 갈라치기 해서 싸움 만들고 하는 것들은 대부분이 페미니스트들이야. 그러니까 맨날 욕을 먹는 거예요, 페미니스트들이. 오늘은 제 주제를 동일임금에 대해서 정했으니까 연계되는 이야기들을 하겠지만 다른 거는 또 언제 다룰 시간이 있겠죠. 그때 다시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직장 생활이던 아니면 가정에서건 옛날부터 남자랑 여자의 신체적 차이는 항상 있어 왔죠. 그건 누구나 알고 있는 거잖아요. 물론 뭐 특정한 훈련을 받거나 무슨 뭐 헬스를 한다거나 아니면 특정 운동을 하는 분들을 제외하고 일반인들, 사회에 있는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봤을 때 신체적 차이는 당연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할 때도 보면 무의식 중에 남자들이 여자들에게 배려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무거운 짐을 들어서 날른다거나 높은 곳에 있는 물건을 꺼낸다거나, 요즘은 거의 없어졌는데 밤에 당직을 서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남자들이 대부분 다 도맡아서 했었죠. 그 이유가 뭘까? 당연히 여자는 남자보다 신체적으로 약하고 밤을 새면서 근무하는 게 실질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인 거죠. 남자들이 여자들한테 억지로 이번에 당직은 여직원이 하세요, 이런 경우는 거의 없을걸? 왜냐면 그냥 당연하게 생각을 하니까 배려를 한 거죠.
근데 지금은 그런 배려를 해주는 걸 진짜 당연한 것처럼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배려를 안 해주면은 욕을 먹는 분위기가 되고, 마치 인간 취급도 못 받고, 그렇게 되죠. 왜 그럴까? 잘 생각을 해보세요. 배려라는 거는 내가 그냥 좋은 마음으로 선의를 가지고 상대방한테 도움을 주는 거죠. 누가 나한테 시켜서 강요해서 하는 건 배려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게 반드시 또 해야 되는 의무인 것도 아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배려를 해주면 당연히 네가 해야 될 일인데 뭘 생색을 내, 이런 느낌을 받을 때도 있어요. 진짜 해주고 싶은 마음이 안 들게 하는 사람들이 꼭 한두 명씩 있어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동일 임금을 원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되게 간단한 해결책이 있지 않습니까? 그냥 동일 노동을 하면 돼요. 그쵸? 정말 간단하잖아요? 남자들 잔업할 때 같이 잔업하고, 야근하면 같이 하고, 남들 일하는 만큼 같이 하면 월급도 그들하고 같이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왜 다른 사람보다 월급이 적을까? 스스로 잘 생각을 해봐야지. 남자들 일할 때 칼퇴근하고, 주말에는 데이트하고, 맛집 돌아다니면서 SNS 사진 찍어서 올리고, 월차, 연차, 여자들은 생리휴가도 있죠. 그런 거 죄다 금요일이나 월요일에 붙여서 2박 3일 자기 놀고 싶은 거, 가고 싶은데 뭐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자기한테 주어진 합당한 권리니까 뭐라고 말은 못해. 근데 그 합당한 권리를 자기는 다 누릴 거 누리면서 그걸 포기하고 돈으로 이제 보상을 받는 사람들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억울해하면 안 되지. 정말 무지성이지 않아요? 왜 월급에 차이가 날까? 생각해보면은 답이 너무 정확하게 나오잖아. 그래놓고 마치 자기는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처럼 피해자 코스프레하고 있고, 그런 건 똑같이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대우를 받는 사람들이나 할 수 있는 호소가 아닐까? 꼭 보면 동일임금 주장하는 사람들은 대개 후자인 경우가 거의 없어요. 전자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다 그러고 다니죠. 그런 소리 하고. 배려를 받고 싶으면 배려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도록 행동을 해야 또 다음에도 아, 저 사람은 그래도 내가 이렇게 해주면 고마워하는구나. 인지상정이라는 게 있잖아, 사람은. 근데 평상시에 하는 짓이 진짜 꼴 보기 싫으면 아무리 여자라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아요. 얼마 전에 인터넷에서 한동안 많이 돌았던 얘기가 있는데, 중소기업이었나 봐요. 새로 들어온 남자 신입사원이 있었는데, 이제 사무실에서 쓰는 A4 용지라던가 집기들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있죠. 그걸 이제 날라야 되는 상황이 생겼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사무실에 있던 부장님이 얘기를 한 거죠. 남자 직원들이 저 짐을 좀 날라 주라고 하니까 그 새로운 신입 사원이 자기는 안 하겠다고 했대요. 그러니까 부장이 아니 시키면 할 것이지 왜 안 하냐 그랬더니 이골에 남자들만 하는지 자기는 이유를 알 수가 없다. 저기 여자 직원들은 가만히 앉아 있는데 왜 남자들한테만 이걸 시키냐 라고 한 거죠. 남자 직원들한테만 일을 시키는 게 부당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부장이 이제 여자들은 저 힘든 일 하기 어렵지 않느냐, 여자들도 똑같이 월급 받는데 같은 월급 받으면서 왜 여자들은 힘든 일을 안 하냐. 이게 이제 새로 들어온 신입사원이 반발을 했던 이유였다고 합니다. 요즘 세태가 그래요. 예전 같으면은 그냥 되게 당연스럽게 남자 직원들이 먼저 말을 하지 않아도 했을 텐데 지금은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근데 이것도 뭐라고 할 수도 없는 게 틀린 말이 아니거든? 맞는 말 한 거잖아. 다만 예전에는 남자 직원들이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배려를 해줬던 거고, 지금은 여자 직원들이 항상 동일임금 주장하고, 그러면 동일 노동도 해야지. 똑같은 월급 받으면서 누구는 힘든 일하고 누구는 편한 일하고 그런 게 어딨어. 공평하게 해야지. 맞는 게 아닌가? 그쵸? 자본주의 경쟁 시대잖아요. 남자 여자가 어딨어. 내 월급을 결정하는 단 한 가지 기준은 회사에 얼만큼 도움이 되는 직원인가 하는 거죠. 남자 직원인지 여자 직원인지가 우선이 아니에요. 지금은 누가 더 능력이 있고 누가 더 회사에서 원하는 직원인가, 그게 우선인 세상이 됐어요. 잘 생각을 해봅시다. 누가 만든 세상이에요? 여자들이 만든 세상이에요. 이래놓고 자기네들한테 유리천장이 있다는 둥, 남자 직원들만 월급을 더 많이 준다는 둥, 이런 소리를 어떻게 해. 이럴 때 쓰는 고사성어가 있죠. 제게 제가 넘어간다고.
이런 세상을 만든 게 여자들이라는 거를 잊지 말아야죠. 동일 임금을 원하면 동일 노동을 하면 됩니다. 간단하죠?